창세기 11장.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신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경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하더니 여와께서 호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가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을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샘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샘은 백세 곧 홍수 2년에 아르박사스를 낳고 아르박사스를 낳은 후 5년을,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사스는 35세에 셀라를 낳고, 셀라를 낳은 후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벨을 낳고, 에벨을 낳은 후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 430년을 지냈으며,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르우를 낳고, 르우를 낳은 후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루는 32세에 수록을 낳았고, 수록을 낳은 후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수룩은 30세에 나우를 낳고, 나우를 낳은 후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을은 29세에 데라를 낳고, 데라를 낳은 후 119년을 지내며, 셈 함여부. 데라는 70세에 아브랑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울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라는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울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레이며 나올의 아내 이름은 밀가이니 하란의 딸이오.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하래는 임신하지 못하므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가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 12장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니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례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래 상수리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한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가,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 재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 베데리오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 여호와께 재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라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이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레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구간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하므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낙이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하였느냐내 아내가 바로 여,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이름 명함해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냈더라. 13장 아브라함이 애굽에서그와 그의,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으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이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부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러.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그 전에 장막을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므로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난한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내목자나내목자나 네, 네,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나를 떠나가라.내가 좌하면 나는 우아가고,내가 무하면 나는 좌하리라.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다는 지역을 바라본즉 소아에까지 온 땅이 물이 넉넉하니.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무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국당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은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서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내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의땅에 티끌을 능히 셀수있을진데내 자손도 셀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으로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물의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14장. 당시 신할왕 아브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오까 엘라망 그돌라 우멜과 고이망 디다리 소도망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신학과 스보이망 세메벨과 벨라 고 소아랑과 싸우니라. 가장. 이들이 다 시팀 골짜기 곧 지금의 여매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메를 섬기다가 제 13년에 배반한지라. 제 14년에 그돌라오메가 그와 함께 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트로 가르나임에서 르바족속을 함에서 수수족속을 사회 기랴다임에서 엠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금방 엘바랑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엠미스바 곧 가데스에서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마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동과 고무라 왕과 소도왕과고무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고 소아랑이 나서 시팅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라망 그돌라오멜과 고이망 디달과 시나랑 아무라벨과엘라사랑 아리오 내왕 네 고크 그 다섯왕과 맞선이라 시팅골짜기에는 역청 구더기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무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네내 왕이 소돔과 고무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도망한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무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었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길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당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담에색 왼편 호박까지 쫓아가 모든 뺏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처부수고 돌아올 때 소도망이 사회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레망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시오, 주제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 지로다함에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도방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게 가지라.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도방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여 여호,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요 내게 속한 것은 시로나 한오락이나 들매끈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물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15장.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이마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내 방파여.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담의 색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세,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짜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뼈를 셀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내게 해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인의 우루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이 무엇으로 알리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된 암소와 3년된 암연소와. 삼년된 숫앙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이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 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내 자손이 이방에서 개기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에 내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후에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가 될 것이오. 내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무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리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더라. 그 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땅에서부터 큰강유브라대까지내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족속과 그니스족속과 감몬족속과 헷족속과 브리스족속과 르바족속과 아모리족속과 가나안족속과 기르가스족속과 여부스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멘